안녕하세요. 옐로캣 드라마톡입니다. 요즘 정말 화제의 중심에 있는 드라마 소식, 재혼황후 이야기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세계적으로 정말 큰 사랑을 받았던 웹소설과 웹툰이 드디어 드라마로 제작된다는 소식에 관심이 뜨거운데요.
네, 맞아요. 디즈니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확정되면서 벌써부터 기대감이 엄청나죠. 그래서 오늘은 이 드라마가 도대체 왜 이렇게 기대를 모으는지, 또 어떤 점들을 좀 주목해서 봐야 할지 핵심만 쏙쏙 뽑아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좋습니다.
우선 이 원작의 인기가 어느 정도였냐면요. 어, 이천십팔 년에 웹소설 연재 시작하고 누적 다운로드 수가 칠천만 회가 넘었고요.
칠천만?
와,
네, 매출액도 거의 사십억 원에 육박했고 웹툰은 이게 또 글로벌로 나가서 열 개 언어로 번역됐는데 작년 십이월 기준으로 누적 조회수가 무려 이십육억 회를 넘었대요.
이십육억이요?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막 웹소설 입문작이다 이런 별명까지 붙을 정도였다고 하니까 이 인기가 드라마 기대감에 정말 큰 배경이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인기 요인을 좀 들여다보면 되게 흥미로운데요. 기존 로맨스 판타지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거 있잖아요. 뭐랄까, 신데렐라 서사?
아, 네네.
그런 클리셰를 좀 벗어났다는 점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설정이 진짜 파격적이잖아요. 동대제국 황제 소비에슈가 정부 라스타한테 빠져가지고 황후 나비에한테 이혼을 요구하잖아요. 근데 나비에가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이혼 받아들이면서 동시에 옆나라 왕 하인이랑 재혼하겠다고 승인을 딱 요구해버리죠. 이게 진짜 판을 뒤집는 한 수였어요.
네, 맞아요. 그 지점이 정말 기존 로판 클리셰랑은 완전 달랐다고 다 얘기하더라고요. 그냥 버려지는 황후가 아니라 어, 그 위기 속에서 자기 길을 딱 찾아 나서는 모습. 그 주체성이 초반부터 독자들한테 엄청 강한 인상을 줬던 거죠.
맞아요. 원작 작가님 인터뷰 보니까 기존의 좀 수동적인 황후 이미지에서 벗어나서 스스로 재혼하는 황후를 그리고 싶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 그게 이 이야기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끌어갈 배우들, 캐스팅 소식 나왔을 때 정말 난리 났었잖아요.
아, 맞아요. 캐스팅 라인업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나비의 황후 역의 신민아 배우, 황제 소비에슈 역에는 주지훈 배우, 그리고 서왕국 왕자 하인리 역의 이종석 배우, 마지막으로 라스타 역의 이세영 배우, 이 네 분이 주연으로 딱 확정이 됐어요.
오. 와, 진짜 이름만 들어도 기대감이 확 올라가네요.
네, 심지어 팬들이 온라인에서 막 가상 캐스팅 같은 거 할 때도 자주 언급됐던 분들이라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분 다 캐릭터랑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큰데요. 신민아 배우의 그 냉철하면서도 강인한 나비의 모습, 또 주지훈 배우가 보여줄 카리스마 넘치지만 좀 복잡한 내면의 소비에슈.
그리고 이종석 배우 특유의 그 비밀스러운 분위기, 하인이랑 다 어울릴 것 같고 또 이세영 배우의 야망 넘치는 라스타. 아, 정말 기대됩니다.
네, 그리고 배우들도 대본 리딩 때 보니까 원작에 대한 기대, 또 책임감 이런 걸 많이 느낀다고 했대요. 그리고 연출이랑 극본도 믿음직해요. 너의 목소리가 들려 연출하신 조수원 감독님하고 경이로운 소문 쓰신 여진아 현충열 작가님, 그리고 스튜디오 N이 제작을 맡았으니까요.
아, 제작진도 정말 쟁쟁하네요.
네, 그리고 인물들 감정선을 따라가는 게 진짜 재밌는데 먼저 나비의 황후부터 볼까요? 그 얼음과 철의 황후 이렇게 불릴 만큼 위엄 있는데 또 겉보기랑 다르게 속은 좀 여리다 뭐 이런 평가도 있고요.
아, 근데 흥미로운 분석은 그거예요. 초반에 그 당당했던 모습이랑 다르게 재혼하고 나서는 약간 상황에 좀 휘둘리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자료는 이게 현실적인 고뇌다 이렇게 보는데 이런 입체적인 감정선 덕분에 나비의 캐릭터가 더 깊이 있게 다가오는 것 같긴 해요.
그렇죠. 반면에 이제 나비에를 버리고 완전 후폭풍 맞은 소비에슈 황제. 이게 딱 전형적인 후회 남주인데. 와, 근데 그냥 후회가 아니에요. 막 자아 분열에 자해, 알코올 중독까지. 진짜 처절하게 망가지잖아요.
네, 소비에슈의 그 후회, 독자들한테는 좀 통쾌함을 주기도 했겠지만 그 감정이 단순한 뉘우침이라기보다는 좀 뒤틀린 소유욕 아니면 집착 이런 거에 가깝다는 해석이 꽤 많아요. 후회물 장르의 카타르시스를 주면서도 어, 그 선택이 결국 본인이랑 제국에 어떤 파괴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또 그 감정의 본질이 뭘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거죠. 꽤 복잡한 캐릭터예요.
아, 그리고 진짜 논란의 중심이었던 라스타. 도망 노예 출신인데 황후 자리까지 올라갔다가 결국 파멸하잖아요. 이 캐릭터 때문에 독자들 반응이 정말 격렬했죠.
네, 라스타는 진짜 단순히 그냥 나쁜 애 이렇게만 볼 수 없다는 분석이 중요해요. 그 노예 시절 겪었던 거나 살아남으려는 본능, 또 주변 인물들 계략 같은 거, 뭐랄까 악해질 수밖에 없었던 환경 이런 걸 많이 강조하더라고요. 물론 행동 자체는 비판받아 마땅한데 이게 과연 절대 악일까? 아니면 환경에 만든 좀 비극적인 인물일까? 그 경계에 대해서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줘요. 정말 극단적인 팬덤 반응까지 나올 정도였으니까 얼마나 감정적으로 강렬한 캐릭터였는지 알 수 있죠.
네, 맞아요. 마지막으로 나비에의 새 남편 하인리히. 이 사람도 참 나비한테는 엄청 다정한데 돌아서면 완전 냉혹하고 이중적인 매력 있죠. 별명이 인성 빼고 다 갖춘 연하남이라면서요. <laughs>
그렇죠. 하인리의 그런 양면성이 로맨스의 달달함이랑 정치 스릴러의 긴장감을 같이 주는데 음, 근데 또 그 냉혹한 면이 가끔은 좀 도덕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들어요. 그의 행동이 과연 정당화될 수 있냐 이런 논쟁도 꽤 있더라고요. 매력적이면서도 동시에 좀 위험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와, 이렇게 진짜 입체적인 인물들 덕분에 이 드라마가 독자들한테 엄청난 카타르시스를 준 거죠.
근데 또 기대가 큰 만큼 어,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잖아요. 바로 그 원작의 배경 설정 문제인데요.
아, 그 서양 판타지 설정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이름도 그렇고 의상이나 배경 같은 게 다 중세 서양 느낌인데 이걸 한국 배우들과 제작진이 어떻게 실사로 구현할 것인가, 이게 사실 큰 과제죠.
그렇죠. 그게 좀 궁금하긴 해요.
특히 웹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비주얼이 정말 화려하거든요.
맞아요. 의상이나 궁전 같은 거.
네, 그런 것들, 그리고 하인리가 새로 변하는 마법 같은 판타지 설정들, 이걸 과연 얼마나 잘 구현해낼 거냐, 여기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높아요.
맞아요.
일단 최신 정보들 보면 원작 설정을 그대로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뭐 체코에서 로케이션 촬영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요.
오, 진짜요?
K드라마로서는 정말 과감한 시도라고 할 수 있겠죠. 전반적인 분위기는 이 모든 걸 뛰어넘는 재미를 줄 거다, 이런 기대감이 훨씬 더 큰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서 재혼황후 드라마에 대한 여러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요. 음, 여러모로 정말 주목할 수밖에 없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원작이 워낙 방대하고 또 판타지 요소도 많다 보니까 이걸 십 부작이라는 시간 안에 어떻게 잘 압축해서 보여줄 것인가, 그리고 시각적으로 얼마나 만족스럽게 구현해낼 것인가. 이게 제작진에게는 가장 큰 숙제일 테고 저희 같은 시청자들에게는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맞아요. 특히 그 웹툰의 화려한 비주얼에 익숙한 팬들의 높은 눈높이를 과연 충족시킬 수 있을지 그 결과물을 기다리는 재미가 정말 쏠쏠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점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흥미로운 이야기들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즐거우셨기를 바랍니다.
저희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옐로우캣 드라마톡이었습니다.